기존에 갈매기살집들이 많이 있는데 기존의 갈매기살집들은 수입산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유명갈매기 여수동에 있는데요. 30년 전통으로 이 유명갈매기에서는 국내산 갈매기살만 이용한다고 합니다. 제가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갈매기살이 어린이들 성장 발육에 매우 좋다고 지식백과에 나와 있어요. 이 근처에는 여수동, 야탑 옆에 여수동 이 근처에는 아파트 단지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자녀분들과 아이들의 성장 발육을 위해서 갈매기살 고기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 여수동 갈매기살 같은 경우는 성남에서 지역 향토 음식으로도 굉장히 많이 알려졌던 곳이긴 해요. 그런데 닭죽촌은 성남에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여수동 갈매기살집이 이쪽이 그 촌을 형성해 있었는데 도시개발로 인해서 이 촌들이 많이 무너지고 이제 몇 집 안 남았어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이 갈매기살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오랜 기간 동안 이 지역에서 여수동에서 여수동 맛집으로 명맥을 유지해온 유명 갈매기에서 오늘 이 갈매기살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